안녕하세요. 차카게사자의 박재신입니다. 제가 그동안은 중고차의 에피소드, 차량에 대한 비교에 대해서만 시청자 여러분께 많이 소개시켜 드렸는데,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차량, 중고 매물 어떻게 하면 합리적으로 살 수 있고 보다 좀 저렴하게 사실 수 있는지 도움을 드리고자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매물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이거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2016년식 올뉴카니발 7인승 리무진 VIP 모델입니다. 주행거리는 지금 한 66,000km 탔고요. 또 VIP 모델이다 보니까 이제 그 프레지던트 모델보다 조금 빠진 옵션들은 있습니다. 이 차량에 대한 그 이력이라고 해야 되겠죠. 이 차는 영어학원 선생님께서 애들을 안전하게 수송하기 위해서 처음에 이제 렌트카로 뽑으셨다가 그 차를 본인 소유로 만드셔서 중고시장에 다시 되판 차량입니다. 이 차량에 대해서 제가 이제 꼼꼼하게 시청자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한번 제가 직접 진단하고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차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현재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고요. 단순 교체도 없는 완전 깨끗한 차량입니다. 휀다 상태 양호합니다. 지금 문짝을 양쪽을 놓고 봤었을 때 문짝에 지금 문콕 자국도 없고 상당히 깨끗한 모델입니다. 그 뒤쪽으로 와서 뒤 휀다를 봤을 때도 뒤 휀다에 아무런 작업 표시 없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뒤 트렁크 도어도 상당히 깨끗합니다. 그리고 이제 우측 그 선상을 놓고 봤었을 때 우측 라인도 문콕 자국 하나도 없이 상당히 깨끗한 모델입니다. 실내 문을 열었을 때 실내 그 도어 자체도 지금 완벽하게 지금 작동을 하고요. 지금 휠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. 휠은 지금 크롬 도금 휠인데 실질적으로 휠에 약간 그 우측면에 보면 약간의 살짝의 기스는 있습니다. 왜냐하면 항상 그 우측에 그 가로 주차를 하다 보면은 보도블록이 있는데 살짝 이제 긁히는 긁힘 자국은 있습니다. 타이어 트레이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인 타이어 트레이드 측정기로 재봤을 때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는 지금 보니까 거의 한 50% 정도 수준. 그러니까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중고차로 구매를 하셨을 때는 어느 정도 타시다가 교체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좋은 딜러분을 만나거나 저한테 오시게 되면은 타이어는 교체를 해드리는 걸로 적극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도장면, 실질적으로 이제 그 모든 고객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과연 이 차가 뭐 칠이 안 들어갔다, 뭐 무칠이다, 어느 정도 작업을 했다, 그런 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게 되는데, 저희들도 뭐 차를 가지고 와서 그 전 소유주분께서 뭐 수리를 했는지 안 했는지 사실 실질적으로 말씀을 안 하시게 되면 저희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점이 애매모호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런 테스트기가 있겠죠. 그래서 도장면에 작업을 했었을 때 그 도장면의 두께를 측정하는 기계입니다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이 차를 가져왔을 때 여기 하단부에 살짝 기스가 있었기 때문에 그 기스는 판금 작업을 했습니다. 깨끗하게 보이기 위해서. 그러다 보니까 여기를 측정하게 되면은 이 측정값 데이터가 조금 틀리게 됩니다. 왜냐하면 이제 도장을 해서 지금 에러가 자꾸만 나오는데요. 도장을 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그 페인트가 더 한번 두껍게 칠해지기 때문에 이 측정 데이터 값은 더 두껍게 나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이제 기기를 이용해서 측정을 하지만 저도 이제 사람이고 기계도 정확한 데이터 수치를 항상 만들어내는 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외관 익스테리어를 보게 되면 제가 이제 그 평점 100점 만점에 어느 정도의 점수를 줄 수 있냐면, 시청자 여러분께 어떠한 무슨 정확한 정보를 드려야지 제가 이 차를 뭐 판매하기 위한 목적을 두고 하기보다는 이 차에 대한 평점은 제가 보기엔 거의 한 83점 정도, 100점 만점에 83점, 2016년식이라는 거를 감안했었을 경우에는 거의 한 4년 정도 된 차가 83%의 익스테리어, 그 외관의 그 상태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면은 상당히 훌륭한 차량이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. 자, 다음부터는 내부를 좀 보실까요? 자, 차 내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핸들은 우드가 감싸져 있고 가죽이 씌워져 있는 가죽 핸들입니다. 핸들 상태도 전반적으로 양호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계기판을 보시게 되면 66,571km가 찍혀 있고 한 66,000km 탄 차가 맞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뭐 옵션상에 보면은 뭐 미끄럼 방지 기능이라든지, 그 다음에 이제 뭐 프로토 에어컨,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고요. 버튼 시동 돼 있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엉따, 엉트, 요 기능이 있고요. 단 VIP 모델이기 때문에 조수석에는 엉덩이를 시원하게 해주는 쿨링 시트는 빠져 있습니다. 그 대신 열선 기능은 들어가 있고요. 전체적으로 이 시트라든지 모든 거를 봤었을 때는 사용감도 상당히 적은 모델입니다. 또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가 달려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고객님들이 구매를 하셨을 때 추가 장착 비용, 내가 더 어떠한 옵션을 하기 위해서 돈은 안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2016년도 그 올뉴카니발 7인승 리무진 VIP 모델에 대해서 살펴본 결과 차량 상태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. 이 차량은 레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가족 구성원들이 많으신 분들이 다목적으로 이용하시기에 아주 적합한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다음번에는 더 많은 매물로 더 좋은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 차카게사자의 박재신이었습니다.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